주권화, 국가 균형 발전 그 차원에서 오랫동안 구상했던 결과를 2002년도 대통령 선거 때 공개적으로 말씀하고 선거 공약을 내세웠던 겁니다. 어떻게 보면 그 뿌리는 씨앗은 여기 안희정 지사가 그때 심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한번 격려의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안희정 지사가 5시간 직문직답하는 그런 세리머니 하는 걸 보고 야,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저도 정치를 오래 했기 때문에 꽤 말을 하는 편인데 아이고 우리는 제비도 안 된다 이런 걸 보고 참 대단히 뿌듯했습니다. 예, 저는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같이 오랫동안 정치를 하고 세종시까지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만 그렇게 아주 천착하는 그런 좋은 지사가 충청남도에 있다라는 게 너무나 자랑스럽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올해는 12월에 선거가 있을 줄 알았는데 4월 달에 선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대통령 선거를 4월 달에 할 텐데 어떻게 하다 나라 꼴이 이 지경이 된다는 참 자괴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이러려고 제가 정치를 했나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정도로 잘못할 거라고 예상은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는 할 거라고 봤는데 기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 좀 해외에 있는 교포들이 한국 사람이라고 잘 안 한다고 그래요. 예, 어느 나라에서 왔느냐 그러면 I am Japanese, Chinese 이런 정도로 그 나라의 참 수치스러운 그런 면모를 이렇게 우리가 노출하고 말았습니다. 대통령 선거를 잘 뽑아서 행정수도를 완성하는 일을 기필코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면은 아마 하반기부터는 개헌 논의가 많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때 대한민국의 수도는 세종특별자치시로 한다. 그 조항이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. 제가 그건 책임지고 집어넣겠습니다. 헌법재판소가 그 당시에는 터무니없는 판결을 해서 위헌 결정을 내렸는데 그 조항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수도로 인정할 수 없다. 이제 그런 조항이라서 이번에 개헌할 때 반드시 그걸 넣어가지고 행정수도를 만들어서 청와대도 이쪽으로 옮겨오고 기왕이면 또 어떤 후보는 청와대를 앞으로 안 쓰고 세종청사를 쓴다고 했는데 그러지 말고 광화문 청사를 쓴다고 했는데 그러지 말고 세종청사를 쓰면은 자연스럽게 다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국회도 이전을 하려고 제가 세종 국회 분원을 만들려고 국회법 개정안을 제출해서 지금 국회 사무